회원권 가격이 30억? 그럼 오늘 내가 끝내주는 골프장 하나 소개해줄게. 이름부터 간지 나는 잭니클라우스cc. 이름만 들어도 뭔가 챔피언십이 열릴 것 같지 않아? 여기 진짜 찐이야. 잭니클라우스 형님이 직접 설계한 골프 코스라고. 근데 잭 니클라우스가 누구냐고? 골프 황제, 살아있는 전설, 첫 번째 코스 디자인. 잭 형님은 골프 코스 디자인에도 엄청난 재능을 보이셨지. 각 홀마다 개성이 넘치고 난이도 조절도 예술이야. 두 번째, 멋진 풍경. 여기 자연경관이 진짜 끝내줘. 자, 그럼 잭니클라우스cc 어떻게 즐기면 좋을까? 일단 여기는 회원제 골프장이야. 회원권 가격이 20억 중반 30억 초반 정도 시세야. 일단 회원 없이 라운딩이 많이 힘든 곳이지. 주변에 회원권이 있는지 살펴봐. 잭니클라우스cc 한번 가보고 싶지 않아? 나도 가고 싶다.